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계획과 시나리오대로 되지 않아요. 그럴 때마다 염려하면요, 평생 염려하다가 죽을 거예요. 그게 인생이라니까요. 제가 이번 주에 힘든 기간을 보냈는데요. 이번 주에 중요한 선택의 문제가 있었어요. 얼마나 고민했는지 몰라요. 정말 생각을 수천 번, 수만 번 했던 것 같아요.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야, 너는 왜 염려하다가 자빠지고 있니? 여러분, 염려 없는 삶이 가능할까요? 제가 몇 년 전에 염려에 대한 묵상을 하면서 우리 염려하지 않고 한번 살아보자. 그러면서 나부터 한번 실험을 해보자. 그냥 염려하지 말고 살아보자. 그럼 어떻게 될까? 진짜 해본 적이 있어요. 그때 정말 많은 청년들이 염려를 극복하고 이기고 또 승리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염려하지 않기란 쉽지가 않아요. 우리 얘기하신 것처럼. 왜 그럴까요? 일단 인생은 내 뜻과 내 마음대로 돼요? 안 돼요. 내가 A를 생각하면 인생은 B로 흘러갑니다. 내가 여기를 가야지? 그러면요, 하나님은 저쪽으로 인도하실 때가 많습니다. 또 곳곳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들이 막 속출합니다. 그리고 꼭 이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음 문제, 또 다음 문제, 다음 문제. 그러면서 이 문제들이 연속적으로 밀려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세상은 어떻다? 굉장히 염려할 수밖에 없는 세상인 것 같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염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성경은 뭐라고 말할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시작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염려는요, 한번 따라합시다. 첫 번째, 염려하면 자빠집니다. 첫 번째로 염려하면 자빠진다는 거예요. 염려는 너무나 안 좋은 겁니다. 염려가 무슨 뜻입니까? 원어로 하면요, 쪼개진다, 나뉘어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는 내가 염려를 한다니까 마치 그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사고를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마음이 쪼개지고 나뉘어지고 분열되는 것을 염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염려는 우리 삶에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도움이 전혀 안 돼요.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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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만 하고 진짜 중요한 핵심 키워드를 잡지 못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중요한 시험이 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시험을 잘 보고 싶잖아요. 아, 너무 잘 보고 싶어. 너무 간절해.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럴 때일수록 더 큐티하고 매 순간 기도하고 그리고 최선을 다한 후에 부족한 거는 하나님께 믿고 맡겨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때 사탄이 역사하고 염려가 시작되면요, 너무 잘해야지 잘해야지 이제 그런 생각이 들면, 아, 지금 이 시험에 내 인생이 달려있어.
그럼 생각이 오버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잠이 잘 안 오죠. 그러면 이제 잠이 안 오면 시계를 보잖아요. 어? 자야 되는데 자야 되는데? 어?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네? 하, 이러다가 밤 새는 거 아니야? 이제 밤 새는 걸 염려합니다. 그러다가 염려는 더 나가죠. 아, 밤 새다가 컨디션이 안 좋겠지? 그래서 시험을 망치겠지? 아, 시험을 망치면 어떡하지? 나를 위해서 애써주시고 용돈을 보내주신 부모님을 어떻게 보지? 부모님이 실망하겠지? 아, 부모님이 실망하면 나를 호적에서 팔지도 몰라. <laughs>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요. 아, 이번에 망치면 내년에 어떡하지? 삼수해야 되나? 아, 시험을 보지도 않았는데 그 전날부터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작은 염려가 더 큰 염려를 불러일으키고 더 큰 염려를 불러일으키고 그로 인해서 이 염려가 마음을요 불태워버립니다. 그래서 염려는 불과 같아요. 이 작은 불씨가 한 도시를 날려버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염려라는 게 그런 것들이에요. 염려는 암세포와 같습니다. 자기를 끊임없이 복제하고 확장하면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있는 정상적인 세포를 다 사로잡아요. 그래서 마음이 생각이 뒤죽박죽 엉망진창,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그 상태가 됩니다. 염려하게 되면은 사람들과 만나도요 대화가 잘 안 돼요. 그 사람에게 집중할 수가 없어요. 생각 저변에 그 염려가 계속되고 있어요. 내가 심지어 넷플릭스 영화를 보든지 쉬고 있을 때라도 생각 저변에 야, 네가 지금 웃고 있을 때야? 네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야? 라고 하면서 계속 속삭입니다. 여러분, 염려는요 자기 자신과 상황과 환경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보이고요, 나를 사망으로 이끌고 가는 굉장히 무서운 힘입니다. 염려를 계속하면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잠언서 십칠 장 이십이 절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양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썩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심령의 근심, 염려는 뼈를 마르게 합니다. 육체를 병들게 한 뿐만 아니라 마음과 정신과 우리 영혼을 완전히 시궁창에 빠뜨리는 것이 바로 염려라는 거예요. 백해무익입니다. 백해무익이라니까요. 백 가지 해롭고 유익된 건 단 하나도 없는 게 염려예요. 예수님 말씀하잖아요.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 할 수 있느냐? 없다잖아요. 미래를 위해서 고민하든지 과거 했던 것을 생각하다 한다든지 생각해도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염려가 우리의 심령, 우리 뼈를 썩게 합니다. 질병을 일으키고 암을 일으키는 겁니다. 혈압, 당뇨, 뇌질환 등 온갖 마음의 병을 일으키는 거예요. 염려는요, 사단이 우리 마음에 뿌린 가시와 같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네 가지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잖아요. 그 중에 첫 번째 길가밭, 돌짝밭, 세 번째 가시밭인데 그 가시밭이 어떤 밭이에요? 재물과 세상의 염려, 그게 가시밭이에요. 그러니까 사탄이 뿌려놓은 가시가 뭐냐면 재물과 돈에 대한 염려, 그 다음에 세상에 대한 염려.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염려가 뭐예요? 돈 걱정, 돈에 대한 염려입니다.
돈에 대한 염려가 사람의 뼈를 마르게 하는 것입니다. 염려는 거머리와 같아요. 딱 달라붙어가지고 여러분의 영적인 에너지를 다 빨아먹어요. 아무것도 아닌데 굉장히 부풀려가지고요. 염려하는 사람은요, 그냥 얼굴만 봐도 피곤에 쪄들어 삽니다. 몸도 피곤하고 마음도 피곤하고요. 잠도 잘 못 자고요. 염려라고 하는 거머리에 의해서 여러분의 에너지가 계속 소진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희락과 평강이니라. 사탄이 그걸 노리는 거예요. 염려하게 되면 여러분 안에 있는 의와 희락과 평강을 빼앗는 것입니다. 평안을 누릴 수가 없어요. 기쁨도 평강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는 은혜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음식물 쓰레기와 같아서 빨리 버리지 않으면 벌레가 꼬이고요, 파리가 꼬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구할 것을 기도와 뭐로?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라 합니다. 여러분, 염려를 이기는 핵심이 뭐냐면 감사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염려를 치유하는 해결책이 바로 감사의 기도라는 거죠. 그냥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감사하는 마음을 구체화해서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냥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거는 그 감사가 아니에요. 착각하는 게 감사하는 마음이 순간 든다고 감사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이 드는 게 감사가 아니에요. 감사하는 마음을 기도하거나 표현하거나 그래야지 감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관계에서도 그렇죠. 감사한 마음이 있지만 표현하지 않으면 모르는 거예요. 감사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일반 심리학에서도요, 그, 그분들이 상담할 때 감사일기 쓰게 하잖아요. 왜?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염려가 생겼잖아요. 염려를 뭐로 바꿔요? 감사 제목으로 바꿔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가요, 염려를 오히려 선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거를 마음의 훈련을 계속해야 돼요. 띠띠 염려 발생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대로 두면 독이 된다 그랬죠? 암세포처럼 퍼지니까 바로 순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을 기억하며 삐리리리릿 이거는 <laughs> 감사로 바뀌어. 그러면 감사하는 순간요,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감사로 바꿔야 돼요. 저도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이번 주에 정말 염려할 게 엄청 많았습니다. 갑자기 염려가 많이 되더라고요, 이번 주에. 그래도 성도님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분들이 개척교회 한다고 후원도 해주시고, 어떤 청년들도 만 원, 이만 원 후원해 주신 분도 있고, 그래도 항상 이 개척교회 목사는 모든 목사님 마찬가지겠지만 약간 돈을 아껴야 된다는 생각이 있잖아요.
그래서 에어컨을 아끼잖아요. 또 누진세가 붙기 때문에. 그래서 간사님이랑 있을 때도 에어컨 웬만하면 안 틀고 뭐 버티고 그랬거든요. 또 나갈 때도 혹시 에어컨 꺼졌나 항상 제가 확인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지난주에 제가 급하게 어딜 갔다 왔어요. 주일날 끝나고. 그 일주일 동안 제가 휴가를 가서 좀 비웠잖아요. 그리고 일주일 만에 휴가 갔다 와서 나 교회를 왔습니다. 그리고 목양실을 탁 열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시원한 거예요. 어, 대충격. 내가 그 한 시간을 아끼려고 에어컨을 안 틀었는데 일주일 동안 에어컨을 틀고 가다니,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 그 순간 진짜 제 머리를 한 대 쳤습니다. 아, 내가 왜 다 확인을 하다가 그 확인을 못했을까? 그러면서 아, 전기세가 폭등하는 거 아니야? 그런 <laughs> 생각도 들고. 근데 여러분, 딱 염려 발생 삐리리리 해가지고 그 염려를 뭘로 바꿔야 된다? 감사로. 안 바꾸면 안 돼요. 안 바꾸면 그게 <laughs> 계속 머릿속에 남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제 기도를 하는데, 아, 또 생각해보면 그거 뭐 일주일 동안 저 방 하나 틀어놨다 그래서 뭐 백만 원 나오겠어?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나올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아, 그래도 아, 그 정도도 낼 수 있는 어? 하나님이 환경을 주셨잖아. 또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에어컨을 틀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저는 정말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에어컨을 틀고 전기세 걱정을 하지만 에어컨을 틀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면서 감사하니까 이 염려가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여러분, 염려 뒤에는 반드시 뭐가 숨겨져 있다? 감사 제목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진짜라니까요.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차가 폐차할 것 같아. 그 화가 나죠. 염려가 되죠. 근데 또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것 때문에 차를 새롭게 사게 되는, 감사하게 되고, 또 내 생명은 괜찮아요. 그러면 분명히 조금 전까지는 염려 제목이었는데 하나님의 감사할 거리가 숨겨져 있다니까요. 아멘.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도 보세요. 어떠한 염려할 거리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환경 속에서도 백 퍼센트 천 가지 만 가지 염려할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제목은 반드시 숨겨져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염려가 생기면 바로 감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성경에서 제일 좋아하는 인물 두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제일 유명한 인물이죠. 예, 바울과 다윗. 근데 이 둘 다 공통점이 뭘까요? 이 둘 다 감사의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보십시오. 다윗은요, 시편 삼십이 편에 보면 부모가 나를 버렸다 그랬어요. 정말 사람들이 인정받지 못했어요. 장인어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평생 자신의 생명, 십 년 넘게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녔다니까요. 오늘 자다가 목배임 당하는 거 아닌가? 항상 그런 고민하며 살았던 게 다윗이에요. 떠돌이 생활을 했습니다. 한 번도 발 뻗고 잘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늘 불안하고 두렵게 살았을까요? 아니요. 어떻게 살았어요?
감사하며 살았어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삼 절, 그의 인생을 돌아보며 했던 그 말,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그는요 나의 모든 삶에 하나님 감사했어요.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 되시니 내게 부족함이 전혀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다윗은 누군가가 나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생명의 위협을 받는 순간에도 감사했다니까요. 여러분들이 받는 그 어려움, 여러분들이 당하는 지금 현실이 다윗과 같아요? 아니, 다윗의 십분의 일이라도 되나요? 아니죠. 또 바울을 생각해 봅시다. 바울은요, 얼마나 감사의 사람인 줄 아세요? 신약 성경에 감사란 단어가 육십사 번 나오는데 그 중에 사십팔 번이 바울 서신에서 나와요. 바울은 늘 감사, 감사, 감사. 근데 바울의 상황을 보면 감사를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온갖 위기는 다 만나죠. 맞고 잠 못 자고 배고프고 채찍당하고 돌에 맞고 풍랑을 만나요. 그러다가 누명을 씌웠어요. 거짓 유대인들 때문에 가이사랴에서 이 년, 또 로마 감옥에서 이 년 동안 투옥됩니다. 여러분 사 년 동안 어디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한번 갇혀 있어 보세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자기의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썼던 그 옥중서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를 보면요, 얼마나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가 많이 나온지 몰라요. 빌립보서 일 장 삼 절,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바울은요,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다는 거예요. 하, 나를 통해서 예수 믿은 너희들 보면 감사하대요. 자기는 죽을지도 모르는데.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다윗이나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들이 그렇게 감사할 수 있었던 근본적 힘이 뭔 줄 아세요? 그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의 절대주권, 우리가 알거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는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줄 믿느니라. 아멘. 이걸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절대 주권을 가지시고 나쁜 일을 좋은 일로 만드시는 놀라운 이 마법을 부릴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걸 믿었기 때문에 그 어려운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또 말씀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는 순간 마음의 독이 해독된다 그랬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떤 것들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 너무나 이건 세상적인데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너무나 사소한 일이지만 생각보다 여러분의 마음과 에너지를 빼앗는 것이 있어요. 되게 사소한 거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신경 쓰이지? 아, 내가 너무 예민한가 섬세한가? 근데 그런 거를 기도의 바운더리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염려가 돼서 심령의 근심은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갤럭시를 살지 아이폰을 살지 염려 때문에 잠을 못 자면 그걸 기도하세요. 어떤 사람은 첫 데이트를 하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그것 때문에 염려를 너무 많이 해. 여러분, 사소한 것도요, 염려를 초기에 진압해야 됩니다.
그 염려를 초기에 진압하지 않으면 작은 불씨가 산을 토해오는 것처럼 그 작은 염려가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거예요. 불태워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것에 감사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인생 말씀 아닙니까? 삶의 좌우명처럼 여겨야 돼요. 아, 염려 발생? 바로 감사의 기도. 그러면 마음의 평강. 여러분, 이게 머리가 아니라 마음의 훈련을 통해서 영적인 습관이 돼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그랬어요. 이 지키다라는 단어는요, 군대에서 사용한 단어예요. 마치 군대가 적군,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의 진지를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의 평강이 그 엄청난 환경 속에서도 마음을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신학자 라인홀드 니버가 말했습니다. 내가 변화시킬 수 없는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침착함을 주옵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또한 이 둘 사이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유명한 말이죠. 정말 멋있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내가 변화시킬 수 있는 것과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을 분별해야 되잖아요. 생각이 뒤죽박죽 돼 있을 때 그때 감사함으로 기도를 하면요, 마음이 정리정돈이 돼요. 분별력이 생기고요. 어, 이거는 변화시킬 수 없는 거네. 이거는 과거의 일이야. 과거의 일 변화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이미 일어난 거, 이미 물이 엎질러진 거는 변화시킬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회개를 하든지 사과를 구하든지 그 다음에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요. 그것을 빨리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또 앞으로 다가올 먼 미래, 이것도 여러분이 책임질 수 있어요? 없죠. 이것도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갑자기 내가 암에 걸리면 어떡하지? 하, 이번에 시험에 실패해서 평생 루저처럼 살면 어떡하지? 뭐 갑자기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어떡하지? 온갖 생각이 들 텐데, 그런 일에 대해서, 다가올 먼 미래에 대해서 지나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래는 철저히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요, 라인홀드 니버가 얘기했던 우리 삶에 필요한 지혜와 용기, 그 지혜와 용기가 있어야 염려를 이기는데, 그게 뭐 할 때 나오냐면 기도할 때 나오는 줄 믿습니다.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갑자기 여러분의 세상이 밝게 보이는 거예요. 갑자기 눈앞에 확 드러나요. 그러면서 아, 이건 이렇게 하고 이건 저렇게 해야겠다. 이건 하나님께 맡겨야겠다. 이건 기도해야겠다. 이러면서 정리정돈이 된다니까요. 염려에 지배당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지혜롭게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통찰력이 생깁니다. 염려가 사라지니까요.
제가 이번 주에 정말 힘든 기간을 보냈는데요. 이번 주에 중요한 선택의 문제가 있었어요. 얼마나 고민했는지 몰라요. 정말 생각을 수천 번, 수만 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아, 역시 생각만 하고 생각만 하고. 근데 이번 주 안에 집을 연장할지 얘기를 해달래요. 그래서 이 생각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하다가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야, 너는 왜 염려하다가 자빠지고 있니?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물 위를 걷다가 바람을 보고 풍랑에 빠진 베드로. 예수님을 볼 때는 풍랑 위를 걸었는데 시선을 멈추는 순간 물에 빠진 것처럼 우리의 시선이 세상을 향하잖아요. 자기한테 갇혀 있잖아요. 그러면요, 염려의 바다에 빠져버리게 되는 거예요. 마음에 은혜도 없고 평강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됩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큐티하고 기도하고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기도한 후에 에이포 한 세 장, 네 장으로 일 안, 이 안, 삼 안, 이것의 좋은 점, 나쁜 점, 대책, 방향. 그 다음 결정을 딱 내렸거든요. 결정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너희 염려를 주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주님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여러분 삶에 염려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환경들이 있어요. 절대 하루하루 살아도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계획과 시나리오대로 되지 않아요. 그럴 때마다 염려하면요, 평생 염려하다가 죽을 거예요. 그게 인생이라니까요. 하나님께 믿고 맡기고 기도하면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뢰라.